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3년 11월 22일 오전 9시 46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동원수산 6,970원에 71주 50만원치 샀습니다. 그래서 총 661주로 늘었고 평균 단가 9,455원으로 줄었고 수익률은 26%, 손실 한 460만원 정도 추정자산 돼 있고요. 어머니께서 내일 수술을 하십니다. 무릎 인공관절 수술. 계속 미루고 한 10년? 10년 정도 미루고 미루던 걸 이제야 못 견디겠는지 하시게 됐네요. 그래서 잠깐 병원비 맡긴 거 <laughs> 그 중에 50만 원을 인출해서 주식을 좀 샀습니다. 제가 또 30일이나 12월 1일 날 월급날이기 때문에 월급 때 어차피 50만 원 정도 살라 그랬어요. 그래갖고 그때 넣어드리면 되고, 뭐 병원비 당장 필요한 거 아니니까 뭐 나머지는 갖고 있고요. 뭐 언젠간 가겠죠. 언젠간 동원수산 언젠간 가겠죠. 죽기 전에 언젠가. 계속 10,000원 이하에서는 계속 물타기 해봅니다. 돈 생길 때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